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일 장, 십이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반역한 이스라엘의 열 지파에 대항하여 전쟁을 벌이려고 르호보암은 유다, 베냐민 지파의 군사들 십팔만 명을 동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통일 이스라엘을 유지하려 했던 것이죠. 여기서 반 다윗 정서를 가졌던 베냐민 지파가 어떻게 유다의 르호보암 아래에 들어가게 되었는지 설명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지역적인 연대감 때문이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하지만 이때 하나님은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이들의 군사작전을 제지하십니다. 하나님은 르호보암과 두 지파의 백성들에게 형제로 더불어 싸우지 말라고 만류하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르호보암과 백성들이 순종하고 자기들의 전쟁 계획을 포기하였습니다. 그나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을 포기한 것은 잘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르호보암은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고 적들에게서 스스로를 방비하기 위해 열다섯 개의 성읍들을 건축합니다. 여기에 전시에 필요한 양식들과 무기들을 구비하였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북이스라엘의 도발을 방어하겠다는 의도도 있겠지만 남유다 왕국의 안정을 도모하고자 더욱 힘을 기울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북쪽에 살던 레위 사람, 제사장을 비롯한 경건한 유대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여로보암이 레위인들을 파면하고 우상에게 제사할 제사장들을 스스로 임명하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로보암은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순염소 우상을 만들어 섬기게 했습니다. 산당을 만들고 우상을 섬길 제사장들을 세움으로 우상 숭배의 죄를 전국적으로 유포하였습니다. 새로운 절기들도 만들어 예루살렘의 절기를 지키러 가지 않아도 된다고 백성들을 호도하였습니다. 그러자 경건한 유대인들이 오히려 자기 고향을 버리고 유다 땅으로 내려와 유다의 왕 르호보암을 삼 년 동안 도와 유다를 강성하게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며 조상인 다윗의 길을 따랐을 때 하나님이 경건한 자들을 보내주셔서 그 나라를 강성케 하신 것입니다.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후계자로 삼고 다른 아들들을 각 성읍에 흩어져 살게 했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지혜롭게 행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왕위 계승을 둘러싼 권력 다툼을 미연에 방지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제 십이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굳게 세워지고 강해지니까 르호보암 왕과 남유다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게 됩니다. 그 결과로 겨우 르호보암 통치 오 년이 되었을 때 애굽 왕 시삭과 용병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수많은 적들 앞에서 솔로몬 때부터 공들여 견고하게 쌓았던 성들이 허무하게 함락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적들의 침략이 우연이 아니고 백성들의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임을 분명히 지적하시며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니 막강한 군사력이 무용지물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왕과 지도자들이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 겸손하게 엎드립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정당하고 의롭다고 고백합니다. 즉 자신들의 당하는 어려움이 스스로의 범죄로부터 나온 것임을 인정하는 것이지요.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의 겸비함을 보시고 조금 구원하여 그 백성이 완전히 멸망하지 않게 하십니다. 이렇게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면서 최악은 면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회개의 은혜로운 결과를 맛보게 하신 것이죠. 스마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이 함락되지는 않았지만 왕궁과 성전의 많은 보물들이 약탈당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떠날 때 하나님도 그 전에 계시지 않으며 그 성전이 단지 건물에 지나지 않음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백 개나 되는 크고 작은 금방패들도 다 뺏기고 대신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는 놋방패들이 경호원들의 손에 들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나마 놋방패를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열강들도 통제하시는 주권자이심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악한 왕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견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환란 때에 잠시 돌이키는 듯 했으나 결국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는 자기 중심적인 왕의 모습을 벗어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절대 의존하는 왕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손자 르호보암은 할아버지 다윗의 성공을 연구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의 성공은 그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뢰하고 모든 결정 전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구했다는 데 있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위기의 순간에 이스라엘의 왕이신 하나님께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공한 다윗의 길이 아닌 실패한 사울 왕의 길을 따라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롭게도 르호보암에게 먼저 찾아가 말씀해 주심으로 최악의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러 상황 속에서 누구에게 먼저 찾아가고 있습니까? 잠언 삼 장 오 절 이하입니다. 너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주님께서 네가 가는 길을 곧게 하실 것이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 이하입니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마음으로 나를 찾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만나 주겠다.